파열의 범위나 파열된 힘줄의 퇴행 정도를 세밀하게 관찰하기 위해서는 엠알아이가 가장 정확한 검사입니다. 통증이 없어서도 엠알아이상 파열이 진단될 수도 있는데 검사 결과와 임상 증상을 꼼꼼하게 따져 진단 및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어, 임상 증상을 판단할 때에는 통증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, 어떨 때 통증이 심한지, 과거에 사고가 난 적이 있는지, 통증을 악화시키는 직업이 무엇인지, 취미가 무엇인지를 따져보아야 합니다. 치료 방법으로는 초기에는 약물치료, 물리치료, 그 다음에 통증 주사치료, 충격파 치료 등으로 손상 부위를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하고 굳어진 관절 운동 범위를 증가시키는 노력들을 하게 됩니다. 아, 그러나 이러한 보존적 치료에도 호전되지 않고 증상이 악화되면서 회전근개가 완전히 파열된 경우라면 관절경 수술을 하게 됩니다. 관절경 수술은 어깨에 오 밀리미터 정도의 미세한 구멍을 통해서 관절 내시경을 삽입하여 이 끊어진 부위를 봉합하게 되는 수술입니다. 절개 부위가 작고 회복이 빠르기 때문에 또 입원 기간도 짧은 장점이 있습니다. 이 수술적 치료를 꾸준히 수개월 동안 했음에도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수술을 시행하여 파열된 힘줄을 봉합하는 것이 필요하며, 이런 경우가 아닌 부분 파열의 경우에는 비수술적 치료를 통해 증상의 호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어깨 회전근개는 그 특성상 일단 파열이 되면 시간이 지나도 저절로 치유되거나 붙지 않고 점차 파열의 범위가 넓어지면서 어깨가 손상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나 부착부 파열의 경우에는 보존적인 치료보다는 초기에 수술을 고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 외의 경우라면 비수술적 치료를 시행하는 것이 원칙이며 주사치료, 재생치료, 충격파 치료 등 통증관리 및 스트레칭, 근력 강화 운동을 통해 진행하게 됩니다.